들릴 때마다 크크크 웃는 카톡 그거 칠게요. 채팅. 예전처럼.
존나 웃기네. 근데 님 오늘 뭐 하게요? 배그 하면 바로 언팔함. 이미 했다 언팔.
아직 안 했어. 오늘, 오늘 안 할 건데?
어차피 할 거잖아요 배그. 그래?
응, 안 할 건데요?
뭐 하게요?
어... 뿌요뿌요 테트리스.
언팔한다.
사장님하고 하루 종일 놀 건데요?
바로 언팔한다.
역전재판?
역전재판은 근데 다들 많이 하더라.
와우?
저 오늘 나나양님 견제하려고 낮방송 킨 건데 아침 방송.
저 다음 주에 삼 일 쉴 때는 키지 말아주세요, 사장님.
왜요?
삼 일 쉬고 오면 정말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이거 되거든요.
<laughs> 아 나 이거 명절 인사가 졸라 많이 와있어.
<clears throat> 왜?
어? 대박.
왜?
초봄님한테 생일에 축하한다고 카톡 왔었는데 씹었네.
일은 없앴고?
응.
거의 답장 주기가 초봄이 방송 주기네. 이해할 거야.
근데 나 원래 답장 잘 안 해. 항상 바빠.
어, 초봄이 내 방송에 있는데? 초봄이가 괜찮대.
괜찮아. 나 방금 전에 이모티콘 하나 보내줬어.
아,
올해 추석 인사 단 한 명 답장했어 지금 연초보.
좀 다정한 이모티콘 보냈어?
추석 인사. 어 마이크에 털 들어서 못하겠어.
그 애기티콘 있잖아요, 사장님. 요새 제가 보내는 거 애기티콘 알아요?
에? 아 좆같아요.
그 초봄이가 사준 건데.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요.
초봄이 잘못이.
이모티콘 이름 자체가 애기농 항상 귀여워용이네. 뒤
그 티콘을 보고 내가 생각났대.
세뇌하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은?
근데 확실히 요새 좀 사람들이 세뇌가 되는 것 같아요. 내 거 막 유튜브 댓글 다 애기라고 적혀있다?
어, 씨.
언젠가 김진우도 한 내년 이맘때쯤에 애기야 뭐해 하면서 디코 걸지 않을까?
제가요?
내년쯤 봅니다.
제가요? 님한테요?
네.
지랄 마세요.
<laughs> 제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솔로.
아이고 나나양님 안녕하세요.
또라 또라.
나나양님
<laughs>
네.
재밌는 거 알려줄까요?
뭐야?
진짜 나이가 많은데 애기 컨셉을 잡은 사람이랑 나이가 어린데 아재 컨셉을 잡은 사람이 여기 둘이 같이 있어요.
잠깐만, 애기 컨셉? 나이가 많으면 일단 진우는 아닐 거고. 나나양님 혹시 아세요 누군지?
애기요?
예, 구이년생님.
나이가 많. 어, 우리 친누나랑 동갑이구만.
<laughs> 왜 다 친형이랑 친누나랑 나랑 동갑이야.
<laughs> 세상에.
똘봉이도 애기라고 불러볼래요?
어쩐지. 어우, 누님. 아침 식사는 하셨나 어떻게?
형 근데 왜 이 시간에 일어났어?
<laughs>
나 일어나서 콘프로스트 먹고 그거 하고 있어.
명절인데?
그게 뭔데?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에 미쳤네 진짜. 왜 맨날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어?
어.
이게 재밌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습관적으로 들어와서 멍 때려.
음.
들어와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야.
아 근데 나도 공감해.
멍 때려.
나도 습관적으로 배그 키게 되더라고.
호호호호.
배그 좀 하, 배그 좋아하세요, 똘복님?
그거는 저기 저번에 배그하는 거 보니까 존나 못하던데 진짜.
나
그게 뭔데요? 그거를 하는 사람이 있다고?
안 좋아.
배틀그라운드 보고 그게 뭔데 씹더가 해버리는데?
<laughs>
네, 나나양님이랑 똘복이 형이랑 싸우면은 똘복이 형 그 전적에 일 패 싸울 수 있겠다. 여자랑 싸워서 진 적 없다고 하는데.
예, 저 지금까지 백전 백승이에요. 상대가 여자일 경우에.
근데 나나양님 키 백칠십에 체급 형보다 한 두 체급 높으실걸?
짠해. 저는 그 뭐지 들고 튈까봐 직거래도 안 해요. 느려서.
한 방에 묵직하신 분이셔.
어이구.
어, 몇 킬로인데요, 똘복님?
저는 한 육십 초반이에요.
아 무슨
근데 제가 또 달리기를 잘해서 hit and run이 가능해요. Kiting.
하지만 형 한 방 히트 당하는 순간 그대로 쓰러지는 거야.
같은 거죠.
음, 바로 출혈사 나는 거지. 구멍에서 피 다 쏟으면서.
<laughs>
아이, 내가 또 그 자꾸 이러, 이러면 진짜 그런 줄 알겠다.
자,
음.
애긴데. <laughs> 괜찮아요?
저 잠깐만 누나 방 좀 갔다 올게요. 저 진짜 애긴지 한번 간접적으로 한번 간접적으로 진짜 애긴지 아닌지 한번 눈으로 확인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잠깐 가만히 있어봐요. 우리 집에도 구이 년생이 하나 있거든.
안 돼.
가만히 있어봐요.
나나양님 동생이 몇 살이랬죠?
그 사장님이랑 동갑이요.
동생이 언니가 애기 애기 하는 거 보면은 뭐라 안 해요?
몰랐으면 좋겠는데 알면 뭐라 했겠죠.
음. 헛구역질 할 것 같은데.
어, 되게 한심한 눈으로 쳐다보고 아무 말도 안 할 것 같아요. 성격상. 이렇게 열심히 번다고 생각하겠지.
난 나나양님 리스펙해.
정말?
음, 왜냐면 자괴감 드는 거 다 참으면서 하는 거잖아 그래도.
이거 씨발 나쁜 새끼.
근데 이게 남만 세뇌시키는 게 아니라 하다 보면 나도 세뇌가 된다? 내가 진짜 어 <laughs> 나도 처음에는 좀 뭔가 약간 드립처럼 하지 이제 점점 진심이 돼가는 그런 거 있어. 처음에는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 때문에 더 웃겨가지고 했는데 자기 체면 오죠.
음.
하지만 노력할게요.
별로다.
합방 때는 전혀 하지 않도록. 먹고 살려고 하는 거니 다 이해하시겠죠.
본인 방금 친누나가 컴퓨터 앞에서 자기 애기라고 하는 거 상상함. 와, 바로 숟가락으로.
나 오늘 반성하라고 데리고 온 거야, <laughs> 똘복이.
<laughs>
아니 저 형은 나랑 한 살 차이인데 자기 아재라고 하거든요?
왜? 애긴데?
아니 근데 사실 나라는 인간의 특색이 그 말투밖에 없는 것도 있지만 저 스물다섯 넘으면은 아저씨 아지매지 뭐.
말투가 존나 아저씨 같으니까.
이십 대.
요즘에는 서른 살 초반도 청년이요 그냥.
아니 그렇기는 하더라.
반성.
요즘에 보면은
음.
말도 아저씨 같긴 하다 살짝.
말세야 말세.
자, 그러면은 슬슬 오늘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그래야.
오늘 뭐 할까?
마인크래프트.
그럴 때 난 일단 씻을 거야.
왜?
이제 오실 거야 사람들이. 우리가 또 큰 집이라 가지고.
아, 형 제사 지내?
제사는 아닌데 그냥 식사 아마 할 것 같아.
난 또 제사상 올라가야 돼가지고 일찌감치 씻는 줄 알았지.
잠깐만, 제사상에 올라가는 거면 뭐지? 뭘로 올라가?
자연스러워서 눈치 못 챌 뻔했다.
뭐 내 뚝배기 이렇게 동그랗게 따이는 거야? 그 배 마냥? 뭔 소원을 빌려고 그렇게 조상님 제사상에다 그런 걸 올린대야? 천벌 받으려고? <laughs> 나나 형님은 어디 안 내려가세요?
천벌. 저 사장님 뵈러 가야죠, 인사하러. 똘복이 안 가세요? 아, 원래 그 도와주신 분 보러 가는 거예요, 명절에?
그러면 진우가 나한테 와야지.
어, 지...
내가 지금 영, 영상을 몇 개를 저거를 해줬는데 나한테 와서 저 큰 절 한번 올려야지.
어우 재밌네.
어?
이야.
아닌가?
이야.
내가 이상한가?
어우 재밌네요.
<laughs>
오, 신선하다.
김돌복 씨 마저 진행해 보세요.
예. 그래 와가지고 내 콧구멍에 돈 꽂는 건 내가 현실 돈에는 내가 인정을 해줄게. 그것까지는 해도 된다.
그럼 가지.
아니야, 너는 사이 몸집이 몸집이만큼 최소 단가 오만 원 붙어요.
음. 형 코 속에 이제 축농증 말고 내가 지폐를 넣어줄게. 코 풀 때마다 한동안 지폐 나오게.
와, 돈농증 지렸다.
와.
술값 낼 때 코 한 번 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둥글게 마는 게 아니라 그냥 존내 구겨가지고 언제까지 안 들어가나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나 한번 인간 실험해야지 한번.
해도 할 수 있겠어? 근데 나 이렇게 어른들한테 인사하러 가고 이러는 거 별로 안 좋은 문화라고 생각해.
<laughs>
<laughs> 어, 시간 낭비잖아. 비효율적이야. 그러니까 진우야 너도 하지 말어.
<laughs>
우리 세대에서 끝내야 된다.
오늘 그래서 형은 방송 안 해?
음.
아마 명절 연휴 때는 안 할 것 같아.
왜?
말을 이렇게 하고 있지만 밖에 온 가족들이 티비를 보면서 방문 사이로 새어나오는 스물여섯 살 처먹은 백수 새끼의 목소리를 듣고 있을 거야. 너무 부끄러워.
우리가 창피해요.
보긴 하다. 나 같으면 창피할 것 같긴 해.
좀 창피하긴 해요. 구십이 년생 애기는 조금.
백칠십 애기는 좀 그래. 나는 가끔 명절 때 돼가지고 우리 집이 큰 집은 아닌데 친척분들이 오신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 방문부터 한 바퀴 쭉 그냥 관광 투어로 가다 부모님 모시고 돌아가지고 하나씩 설명해 주시면서 이건 뭐고 이건 뭐고 해주시면서 저기 창고까지 열어가지고 창고에 있는 거 한 번씩 싹 한번 둘러봐주시고 호스 이런 호스 이제 벽 왼쪽부터 짚으면서 왼쪽에 있는 벽 자재 한번 두드려 보시고 흡음재랑 저거 뭐야 편백나무 한 번씩 두드려 보시고 마이크 서브 마이크 한 번씩 아 한번 해보시고 똑똑 한번 쳐보시고.
그래, 그런 건 알겠는데 네 기분은 어떠냐 그때? 난 그게 제일 궁금한데.
어우, 집에 있고 싶지 않지.
<laughs> 집안 어르신들이 막 이제 동생들 앞에서 너 그런 거 안 해? 막 얘기 안 해? 야, 이 형이 그 유튜버야? 막 이러면서 저런 거 안 하냐? 이 새끼.
자기 아들이 이제 방송하고 싶고 유튜브 하고 싶어 하는데 한번 언제 상담해달라고 그런 건 많이 오지.
세상에. 그때 기분이 어때요?
그때 기분이? 아, 내가 직업을 잘못 골랐구나.
<laughs>
전직 잘못했다. 이거 아닌데.
어우, 생각만 해도 나 진짜. 그래갖고 이제 사람들 오기 전에 이 콘덴서 마이크부터 치우려고.
나나 형님은 똘복이 형 어때요?
매력 있어? 네.
방금 말투 진짜 여자랑 맞짱 뜬 전적에 일 승 추가할 뻔했어.
<laughs> 알아가는 중이야.
<laughs>
알아가는 중이야?
사실 제대로 대화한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오늘 처음이야.
음.
그냥 길에서 한번 쓱 지나가시기만 해가지고.
그럼 우리 좀 알아가 볼까요?
와, 자기 무덤을 저렇게 또 파네.
아니 왜?
어떻게 감당하려고. 내가 형 살리는 거야. 정신 차려.
맞아? 그래? 나 가만히 있어 그냥? 어떻게 빨리 행동하.
가만히 있어. 형 살리는겨.
질투하네 또.
아, 죄송해요. 아, 진우야.
<laughs> 진우야 누나야.
진우야, 누나야.
어, <laughs> 누나야.
진우야, 누나야. 어, 씨발, 누나야, 진우야. 빠른 구이년생이야, 심지어.
똘보니 차은우 닮았다고? 어 진짜?
어, 그, 그, 밴 좀 해주세요 그거. 그 사람 밴 좀 해주세요.
음.
죄송한데.
나도 그 사람은 알아. 한국 연예인이잖아.
자, 오늘 이후로 김똘복은 인터넷 방송계를 떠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 바이. 진우야 힘들다 씨발.
응?
<laughs> 내가 사람들을 못 만나겠어. 잘생기지 못해서 미안해갖고 씨발 못 만나겠어. 어떻게 내 컨셉이랑 내 캐릭터에서 그딴 소리가 나올 수 있는지 모르겠어.
갯모에.
아!
아, 맞다. 나나 형님 저 머리 염색했음.
무슨 색으로?
안 말해줄 건데요?
이번 왜 안 보내줬어요?
귀찮아서요.
잘했다. 내가 귀찮을 때까지 사진을 보내던 김진우.
네 얼굴?
무슨 색인데요? 애쉬 블루? 음.
이런.
애쉬블루가 뭐야?
나나 형님이 올린 거.
백현? 애쉬 블루?
아니, 앞에 거를 떼시라고요.
어, 얼굴도 비슷한데?
형 내 얼굴 문제 없잖아.
같이 가자 진우야.
진우야, 갔다 오죠.
<laughs> 진우야 같이 가자. 나 너무 혼자 걷기
<laughs>
귀여워.
외로운 길이야. 같이 걸어줘.
배그할 사람 싫은데요?
아! 저요!
나나양 빼고 배그할 사람
저 거...
와, 이걸 걸러요, 똘복님?
없네.
나나양이랑 배그할 사람 저요.
나나양 설렜다 지금.
오늘 배그하자는 남자가 제일 설레.
우리 배그할까?
<laughs>
와 근데 똘복이 형은 진짜 똥인지 된장인지 그런 거 아무것도 없네.
야, 내가 그럼 똥이야. 사장님, 제가 지금 똥이에요?
예? 하는 거 보면 똥 같긴 해요. 맨날 나한테 애기 이런 거 보내는 거 보면은.
근데 그거는 조금 그렇기는 해.
그 이모티콘을 선물을 받았는데요. 현실에서 쓸 데가 없어요.
음.
어제도 추석 잘 보내세요. 어머님께도 안부 인사 전해주세요. 오홍홍 신부 후보 이렇게 보내가지고 씹은 건데.
어이구 참.
아, 그거 읽으면 어떡해. 그냥 해. <laughs> 이래버리잖아? 그럼 오늘 유튜브 영상 또 신부 후보 찍혀서 올라간다. 내가 말한 거 아니야.
Fuck you fuck you.
<laughs>
법규다. 나 마실 것 좀 가져와도 돼?
다녀오세요. 지금 도망가세요. 도망갈 유일한 기회예요.
오케이. 배그 재밌게 하시고요.
안녕.
다음에 만날 땐 나나양님, 똘복님 말고 자기. 어, 씨, 친척 들어오셨다. 잠깐만.